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침에 깨우기 힘든 아이들 어떻게 하나요? 이런 질문들 참 많습니다. 아침에 늦게 깨고 잘 안 깨니까 아침밥도 제대로 먹이지 못하고 어린이집에 보내는 아이들도 제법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린이집에 가는 아이들은 아침에 기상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 시간에 깨야 세수하고 아침밥 먹고 옷 갈아입고 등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기상시간이 되어도 깨지 않아서 억지로 깨워서 졸려하는 아이 밥 간신히 먹여서 등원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 아침 식사가 부실해지기 딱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아침에 제 시간에 깨지 못할 경우 어떻게 해야 제 시간에 깨서 아침밥을 제대로 먹이고 등원시킬 수 있을까요? 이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런 경우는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 저녁에 일찍 재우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죠. 그래도 이 문제의 해결은 이런 방향으로 해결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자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수면은 하루 일과 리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고요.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에 최우선 순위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일찍 자든 늦게 자든 충분한 수면 시간이 보장되어야 하는데 아침에 어린이집에 가는 경우는 자는 시간이 늦어서는 곤란할 것입니다. 아이들은 잠을 충분히 자면 아침에 저절로 깨게 됩니다. 아이들은 밤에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자는 경우가 흔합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이 아이들에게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물론 연령별 권장 수면 시간이 있기는 하지만 아이들마다 개인별 차이가 크기 때문에 단순하게 몇 시간 자면 충분히 잔 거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아침에 깨기 힘들어하면 잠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만일 낮잠을 많이 자거나 낮에도 졸려한다면 밤잠을 더 재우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저녁에 늦게 자면 당연히 아침에 잠이 부족해져서 깨기 힘들어집니다. 이런 아이를 아침에 어린이집 가야 하니까 억지로 깨우면 수면 부족으로 하루 일과가 힘들어지고 아침 밥 먹기 힘들고 어린이집에서 생활도 힘들어지고요. 두뇌 발달에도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침이 잘 깨지 못해서 아침밥을 제대로 먹일 시간이 부족하다면 저녁에 좀 더 일찍 재우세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노는 것이 아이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인데 잠이 부족한 것은 끼니를 거르는 것만큼이나 아이들에게 문제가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잠 부족한 아이를 아침에 억지로 깨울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녁에 좀 더 일찍 깨워서 충분히 잔 후에 스스로 깨게 냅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